지금 시간은 5시 39분이고요. 상덕이를 만나러 가봅시다. 상덕, 상덕, 상덕. 방금 깨서 아무 생각이 없어 보이는데요? 맞으신가요? <laughs> 이게 뭐야? <laughs> 오늘 하루 브리핑을 해드리자면 상덕이는 갈 곳이 없어요. 그래서 오늘 저랑 하루 종일 집에 같이 있을 겁니다. 다소곳한 다리 좀 보세요. 섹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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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g. 상덕이 간식을 준비했는데요. 상덕! 이게 뭐지? 없어. 오늘 상덕이 아침은 스텔라 앤 츄이스 디너 패티입니다. 여기에 트러스티 푸드 vegetable mix를 같이 섞어줄 겁니다.
1억 달러를 들여 인수한 이 화생식 생산 공정이 특히 주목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돈으로 약
여기에 물을 살짝 부어줘요.
재건, 이른바 마쓰다 프로젝트를 이행한다는 방침입니다.
한때 세계 조선 강국이었던 미국은
이렇게 되면 완성입니다. 이걸 살짝 불려놨다가 조금 이따 사료랑 같이 주면 돼요. 덕이 맘마 주는 줄 알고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? 맘마 먹고 싶어요. 배고파? 어, 배고파. 좀만 기다려. 누나 조금 이따 맛있는 거 줄게. 덕이야, 맘마 먹어? 와, 덕이 땅우 영화 보러 간다. 지금 갈까? 지금 나갈까? 응, 땅우 영화 보러 지금 나갈까? 비켜. 자, 건너가. 덕이야, 땅우 영화 보러 가야지. 땅우 영화 보러 가야지. 가자.
진짜 얘, 얘 진짜 안 들어갔으면 어쩔 뻔했어 저거.
덕이야, 나가자. 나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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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자. 일로와, 일로와.
감자빵이 너무나도 궁금한 강아지. <laughs>
조금 전.
찍어놓은 거리가 많이 나온 상태예요. 굉장히 짧은 파 5홀로 체온이 가능한 거리인데 문제는 페어웨이 중앙부가 왼쪽으로 방향을 해야지만.
그린의 오른쪽으로 방향이 같은데요.
덕이 맘마 먹어요.
다 익었잖아. 하루 더 놔뒀다 넣을래?
아니? 덕이 거라고?
저기 다 지금 거잖아. 달걀도 이제 냉장고에 넣어야 돼. 하나도 많이 줘, 저기?
일어났는데 얘가 옆에서 자리 다 차지하고 있어요. 덕이 잡으러 가자. 덕이 잡으러 가자. 덕이 잡으러 가자. 덕이 잡으러 가자. 상덕이랑 카페를 갈 거고요. 물이랑 간식 준비해서 갈 겁니다. 이건 닭고기 야채 말린 거고요. 이건 잡채용 고기를 삶은 겁니다. 쟤 왜 저러고 계신지 아시는 분? 너 뭐해? 왜 그러고 있어?
카페에 도착을 했는데요. 덕이는 너무 힘들어합니다. 물도 한 사발이 마셨어요. 뭐를 시켰냐면 흑임자 크림 라떼랑 바스크 치즈케이크, 고구마 바스, 휘낭시에 이렇게 3개 시켰어요. 좀 오래 있을 것 같아서 3개 시켰습니다. <laughs> 덕이야, 좋아? 덕이도 간식을 좀 줘야겠어요. 요거.